금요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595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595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595장 찬송입니다. 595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2장 35절로 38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5절로 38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5절로 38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 시대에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제자들과 십자가를 지신 후에 제자들의 처세가 아주 달라지게 됩니다. 그것은 준비하라는 태도에 대한 주님의 명령 때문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전에 전대와 배낭과 신발 없이 보냈을 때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부족한 것이 있더냐? 없었나이다. 이 주님께서 너희도 너무도 파격적인 말씀을 시작을 하십니다. 물론 십자가를 지셔야 할 상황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동시에 말세라 불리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할 제자들의 사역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검 둘이 있음을 말씀드렸고 이에 주님께서 족하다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 심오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고난의 시간을 준비시키는 주님의 말씀이지만 오늘 극단적으로 치닫는 말세에 사명을 감당해야 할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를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그것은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구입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믿음을 유지하고 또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제 은혜로만 믿음을 유지하는 시대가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모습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이 지혜는 오직 받을 만한 자만이 받는 것입니다. 준비된 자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새로운 시대에 새롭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명의 길에는 영성의 두 검이 필요합니다. 이 검들을 잘 준비하는 자와 또 그렇지 못한 자는 큰 차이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38절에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라는 말씀에 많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검 둘이 준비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지금 무엇을 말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이들은 단지 순간적으로 검 둘이 자신들에게 있음을 구할 뿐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검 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나는 말씀의 검이요, 또 하나는 기도의 검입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검을 날카롭게 만들어야 하고, 또 하나님의 영 안에서 우리는 기도가 더욱더 세밀하고 날카롭고 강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악한 세대를 이겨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정신을 집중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 곳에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과 힘과 지혜를 가지고 이 시대를 꿰뚫으며 교회와 함께 세대를 이끌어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준비된 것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는 것이 중요한 시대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제 검 둘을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개의 검들은 말씀의 빛을 받을 수 있는 인간 영혼의 능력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말씀의 능력의 빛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제자가 되어야 함을 본문은 말씀합니다. 이에 대해서 이 디오니시우스는 말씀의 빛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거룩한 성령의 빛이 허락한다면 우리는 멀리 높은 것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성서의 탁월한 지혜와 진리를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그 정신 능력에 따라서 하나님의 것들이 계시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에 대한 관심 때문에 하나님의 성이 측량할 수 없이 무한히 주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영혼에 비추이는 것을 알아채는 영혼이 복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말씀으로 함께하시고 또 자신을 계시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기에 우리는 항상 말씀의 두 검을 갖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말세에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과 기도의 검이 잘 준비되어서 인생의 삶에서 승리하는 은혜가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그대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대에 새롭게 준비되어야 하는 사역자의 모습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시대를 맞추어 준비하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전대와 배낭과 칼을 준비하는 자세를 통해서 세대를 이끌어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지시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준비되지 않는 모습 앞에서 우리 자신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준비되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말세의 믿음을 지켜내며 또 교회와 신앙을 지켜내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아버지 아버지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자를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 음.